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진주에 있는 진양호 동물원이에요. 예, 진양호 동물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진양호 동물원. 네. 지금 송우주 선생님은 아직 도착하려면 한 20분 정도 남았습니다. 송우주 선생님 오시면 다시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 네, 이제 우리 송우주하고 송우진도 왔습니다. 점심을 먹고 이제 동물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표를 끊고 있어요. 네. 진양호 동물원은 입장료가 어른이 1,000원이고 어린이 7세 이상부터 12세 이하는 500원이에요. 그리고 7세 미만은 무료입니다. 여기 송우진 보이죠? 송우진. 이 친구는 무료예요. 6살이거든요. 네, 6살은 무료입니다. 네. 이제 표를 끊고 진양호 동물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진양호 동물원 안내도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진양호 동물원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물개부터 원숭이, 독수리, 다람쥐, 곰도 있네요. 조랑말 낙타, 라마, 타조, 포니, 호랑이도 있습니다. 라쿤, 코아티, 새들도 있고 면양도 있고 코끼리 포토존도 있네요. 사슴, 염소, 어린이 동산에 미어캣, 친칠라, 스컹크, prairie dog. Prairie dog은 지난번에 서천 국립생태원에서 봤습니다. 네, 오늘 동물원을 우리 송우주 선생님하고 우리 우진이 같이 데리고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진양호 동물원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라라라라.
어,
네, 여기 들어와서 처음 보이는 것은 그냥 동물원이 있어요.
분수.
일본 원숭이, 일본 원숭이.
맛있다.
여기는 일본 원숭이. 저기에는 레서스 원숭이가 있습니다. 저기 안에 보이시죠? 레서스 원숭이입니다. 아, 초점이 안 잡혔어요.
우리 안에 레서스 원숭이가 있습니다. 원숭이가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애기 원숭이는 저기 맨 위에 있어. 아빠가 몰랐네.
그러게, 뭐가 많이 났네. 우주야, 이 원숭이는 왜 얼굴이 빨개? 어? 술 취해서 그렇잖아. 술 취해서.
뭔 소리야?
원숭이 우리를 지나서 이제 조류가 나옵니다. 여기는 뿔닭입니다. 뿔닭. 뿔닭이고 여기는 당닭이랍니다. 당닭. 네. 당닭. 봄에 강진에 갔을 때 봤던 그 닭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응개. 여기는 응개. 여기는 금개. 네, 닭 종류들이 있어요. 닭목에 꽁까입니다. 꽁까.
얘 진짜 날아?
그러니까 얘들 날걸? 얘들은 오전에 여기 공작새가 있어. 공작새.
공작새 나 봤는데.
여기 공작새 있어. 이 안에 공작새가 있어.
나 공작새 나 저번에 봤어. 유치원에서 봤어.
공작새가 있어. 공작새.
다 커야지 다 날개 펼칠 것 같아.
날개를 펼치면 엄청 이쁘겠지.
근데 저 파란색 하얀색은 뭐야?
음?
쟤는 뭐야? 파란색 하얀색.
저거는 파랑 하얀색은 백공작이라고요. 백공작.
또 그냥 공작들이야?
백공작.
다른 거는?
여기는 관학이래. 관학.
하나?
학.
진짜 먹이를 주지 말라는 말이야?
학이야, 학. 호진아, 저기 안에 학이 있어. 학. 관학이랍니다. 관학. 독수리 우리입니다. 독수리 우리.
독수리는 독수리 토끼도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위에 독수리가 있고요.
독수리.
그리고 저기 바닥에 초점이 안 잡힙니다. 네, 저기에 독수리가 또 한 마리 더 있습니다. 독수리가 두 마리 있어요. 그리고 독수리 우리 옆에는 날다람쥐 있습니다. 날다람쥐 우리가 있습니다. 지금
지금 둘이가
저 안에 있네요. 지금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다람쥐가.
뭐야? 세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안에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
토리 방울 밤토리 이렇게.
두 마리 있어?
세 마리, 세 마리.
지금 저 안에서 쉬고 있습니다. 저하고 눈이 마주쳤어요. 좀 나와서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킹카주랍니다. 2월 19일 날 진양호 동물원에서 이사 왔대요. 저기 안에 있어요.
이거 뭐야? 어, 잠다세.
자고 있어요.
낮잠 시간인가 봐.
여기 있네, 날다람쥐. 저기 있네.
유서야, 저 안에 있어.
저기 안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다음 우리에는 다람쥐 원숭이가 있습니다. 다람쥐 원숭이. 안녕.
팔이다!
우진아, 이 원숭이 봐봐. 원숭이가 이 앞에 있어. 오, 이쪽으로 왔어, 이봐.
뭐야, 새끼 원숭이 동사야, 이봐.
오,
이거 봐.
다람쥐 원숭이.
다람쥐 원숭이. 다람쥐 원숭이. 진짜 작다. 그지?
야, 안녕.
제 손 봐. 보여?
안녕.
안 보여.
여기 있네, 여기.
안녕, 안녕.
여기 있네.
여기는 고무리입니다. 고무리. 오, 곰. 반달가슴 곰이랍니다. 오줌을 쌌어요. 물 있는 데서.
저 좀 컸으면 좋겠다.
반달가슴 곰입니다.
근데 저기 안에 새가 왜 있어?
반달가슴 곰인가?
사람이 되기 싫어.
그런 표정이지.
먹는데?
저기
여기에는 불곰입니다. 불곰. 오, 저기 불곰이 있어요. 우진, 불곰은 사람도 잡아먹을 수가 있어. 조심해야 돼요.
응.
불곰이다. 와. 아, 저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지나갑니다. 아, 돈덩어리가 돈덩어리. 네, 저희가 이제 다음에 보러 갈 동물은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네, 송우주 선생님은 벌써 호랑이를 보러 갔어요. 저기 호랑이가 자고 있습니다.
뱃살이 출렁거려.
호랑이가 자고 있어요.
여기도 호랑이 있는데?
호랑이가 한 마리, 한
전에
여기도 있어요.
마리밖에 없어요. 호랑이가.
저렇게 누워 있는 고양이 처음 본다.
아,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저 걸어 다녀야 되는 거야.
호랑이 한 마리 더 있어요.
멍멍!
호야예요.
가죽만 저러는 거 같지?
멍멍!
어? 아니, 위에 어머, 일어난다.
멍멍!
일어났다.
냐옹!
안녕, 나도.
냐옹!
멋있다. 멋있게 멋있다.
호랑아, 일어나. 움직이는 걸 보여줘봐.
아, 깨우지 마.
말한다.
남매야. 같이 태어난.
호랑이는 야행성이라서 낮에는 대부분 잠잔답니다. 네. 여기 동물원에는 동물들한테 먹이를 절대 주지 말래요. 여기 옆에도 호랑이가 또 있습니다. 네.
호랑이 수영장이야?
호랑이는 여기 호랑이는 분리사육 중이고요. 해님이와 달님이는 진양호에서 태어난 남매랍니다.
아, 근데 왜 얘는 수영장 없어?
얘는 여자애라서.
없네?
저 아래 밑에 저기.
똑같이 저기 그늘 밑에서 잠자고 있어요.
그늘이 밑에서 자네.
우리 물개 보러 가.
어디?
저기 물개 있대.
저쪽에도 뭐 있는데 우리 안 봤다, 우리.
또 보고 내려오고 가보자.
어.
저쪽에 낙타.
저기 송우주 선생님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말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마 포니인 것 같아요. 네, 포니는 일반 말보다는 조금 크기가 작은, 아, 여기 조랑말이래요.
저기
조랑말.
낙타 있어.
네,
낙타. 이모, 저쪽에 낙타.
조랑말입니다.
천연기념물 제300.
제주 포니. 네, 제주 포니.
나중에 사진대.
천연기념물 제347호.
아무도 못 보고.
네, 조랑말 옆에는 낙타가 있습니다.
찍어봐.
단봉낙타가 있습니다. 단봉낙타.
낙타 앞에서 찍어봐봐.
단봉낙타.
니 우진이도 여기.
우주야, 단봉낙타 말고 또 무슨 낙타가 있을까?
나 눈부신데.
쌍봉.
쌍봉.
쌍봉은 뭐가 쌍봉이게?
눈부셔. 저 호기.
누구셔?
저 등에 혹이 두 개인 게 쌍봉이지요.
자, 우주야.
나 눈부신다고.
조금만 참아봐. 한 번만.
자, 낙타 앞에서 사진 찍어봅니다.
잠깐만.
낙타 앞에서.
잠깐만, 잠깐만. 가려줄게. 어디 갔어?
너무 햇빛 가리면은 사진이. 자, 하나, 둘, 셋. 시커멓게 나오지?
그리고 낙타 옆에는 달리기가 제일
알파카.
저기 안에 알파카 있어.
빠른 새 타조가 있습니다.
알파카 있다.
엄마, 저기 안에 알파카 있어.
저기는 알파카도 있네요.
아니, 엄마, 저기 안에 알파카 있어.
그러네. 아, 맞네.
어, 알파카.
알파카 집이네.
알파카가 있는데 네, 카메라에는 잘 안 찍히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이네. 야, 쏜다.
어,
똥 쌌어.
뭐야?
방금 타조가 똥을 쌌습니다. <laughs> 아, 저기에 타조 똥이 있습니다.
똥 찍었나, 자기가? 아, 똥 싸는 못 찍었어?
예, 못 찍었다.
근데 희한한 게 나온다.
응.
뭐가 쭉 혓바닥 쭉 나오더니 또 쭉 하고 또 들어가네.
오. 안 부끄러워? 몸 돼서. 아, 털이 그렇다. 진짜.
털 뽑기 하고 있다.
아니, 털을 계속 뽑는데. 그래서 임시보호도.
라마와 알파카라는데, 이게 알파카, 라마.
타조를 안 먹고 칠면조를 먹지, 지금.
아니, 타조 왜 저 집에 들어가 있어?
타조도 먹어?
왜?
저기 안에 있는 동물이 알파카가 아니고 라마랍니다. 라마.
따로따로 분리하는 거지. 안
근데 알파카 집에 있는 거야? 라마 집에 있는 거야?
이건 라마야, 라마.
밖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에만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얘는 얘는 이제 둘을 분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 집에 있는 거야.
라마랍니다. 라마. 낙타 우리 옆에는 또 말 우리가 있습니다. <gasps> 백마입니다. 백마. 백마입니다. 백마. 근데 눈이 조금
흰색 말.
말이 있습니다. 말.
저기 안 깔고 보잖아.
우리 눈이 백색.
오. 야, 엄마?
여기는 셰틀랜드 포니랍니다.
손이 많네?
셰틀랜드 포니. 스코틀랜드 셰틀랜드 제도가 원산지래요. 영국의 재래마. 애완용 승마.
포니, 셔틀랜드 포니.
저 안에서 쉬는 동안 없나?
12개월을
제 들어앉아 있네.
이거.
저기 이모 껌딱지들 저기 붙어가고 있습니다. 이모 껌딱지들.
이거 많아.
살아.
옛날에 진짜 누가 부른 거지 이거는?
새로 나왔어.
여기는 못난이가 있어요. 못난이. 알고 보니까 대자로 뻗어 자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아유. 호랑이가 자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아, 참 맹수인데 잠자는 모습은 <laughs> 너무 깜찍합니다. 아, 여기는 저 밑에 양이 있습니다. 양. 산양인가요? 네, 저기 사슴 있습니다. 저기 멀리 사슴이 보이죠? 뿔 달린 동물.
사슴이 넓은 데.
응.
사슴보다는 사슴은 아니고 하여튼
어째 많이 있네. 다 앉아있네, 주르르.
그러네. 네 마리 있네. 다섯 마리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모형이 다섯 아니네.
5마리.
다섯 마리, 다섯.
그리고 여 뒤에 조그만 거 또 있다, 저기 여섯.
여기 앞에 있네. 앞에.
사슴 같은 동물, 사슴 맞겠죠? 네, 맞네요. 사슴이 한 20마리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오, 사슴이 엄청 많습니다. 진양호 동물원 나름 잘 갖고 놨습니다. 사슴들이 가까이에 있지 않고요. 전부 다 아래쪽에 멀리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이는 여기는 무슨 동물의 우리일까요? 저기 멀리 양 같은 게 보이는데 알파카인 것 같은데, 자, 아, 있네요. 영양이랍니다. 영양. 영양. 면양입니다. 면양. 면양이 저기 멀리 저기에 그늘 밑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머리를 벽 쪽으로 돌리고 자고 있고, 저기에 있는 양은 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양?
양 한 마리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양이. 우진아, 저기 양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 보여?
응, 아니.
양이 얼굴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안녕.
소리 맞느냐?
아, 잘생기다. 여기는 꽃사슴 집이랍니다. 꽃사슴. 근데 꽃사슴은 한 마리도 없네요. 여기는 동물원에 있던 코돌이라는 코끼리가 머물던 장소랍니다. 근데 지금 코돌이라는 코끼리가 없는가 보네요. 상아를 활용해서 그 모습을 재현한 포토존인데 내부 수리 중이랍니다. 코끼리가 지금 코끼리가 없고 안에 사슴이 들어있어요. 사슴이.
우리 안 해?
사슴이 있어요. 지금 안에 사슴.
안 보인다, 잘.
코끼리가 있는 게 아니고 사슴.
잘 안 보여, 근데.
코끼리 옆에는 기니피그.
이거?
같은 게 있네.
아빠, 의자에 좀 쉬다가 가고 싶어. 형 아고부터 보고 싶어.
기니피그입니다. 아이, 귀엽다.
언제까지 가는 이거?
여기는 미어캣이 있습니다. 미어캣입니다. 미어캣. 미어캣들이 엄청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친칠라.
여기는 친칠라입니다. 친칠라.
얘도 집 거야?
친칠라 아시죠? 피카츄. 친칠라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안 닮았는데요?
야행성이라서 지금은 다 자고 있답니다.
안 닮았어. 우와, 모래놀이다.
깨우면 스트레스 받는데요. 아, 친칠라 세 마리가 모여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람쥐입니다. 다람쥐. 다람쥐.
아, 오랜만에 보네. 다람쥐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예전에 새총으로 잡아서 먹었는데.
여기는 prairie dog입니다. Prairie dog. 우리 prairie dog 어디서 봤죠?
국립생태원.
<laughs> 국립생태원에서 prairie dog 봤습니다. 국립생태원 무슨 관에서 봤죠?
모릅니다.
네, 사막관에서 봤습니다. 사막관. Prairie dog 안녕. 여기는 스컹크 한 마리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스컹크도 야행성이래요. 낮에는 거의 활동하지 않는답니다. 냄새 나는 스컹크. 여기 재밌는 구경이 났습니다. 염소끼리 싸우고 있어요.
그거 게 아니라 싸납다.
그래, 싸납지.
싸납다.
아유,
살아있는 동물 보러 왔죠.
염소 싸움 잠시 구경하겠습니다. 여기는 염소 우리. 지금 염소 두 마리가 서로 뿔을 벗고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서 자꾸 미루네. 쟤 힘 붙이네. 빨리 싸우자. 걔 딸인가 보네. 싸워.
에이씨.
에이, 싸우는 게 아니고.
저기 염소 두 마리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뿔을 받고 한 마리는 뒤에서 공격하고 있고. <laughs> 이게 너무 웃긴다 장면이. 두 마리는 뿔을 받고 있고 한 마리는 뒤에서 올라타고 있고.
그거 아니야.
야, 이 친구들아!
저한테 줄 거야.
이상해!
염소 싸움 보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염소가 왜 뿔을 박는지는 네이버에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악동 라쿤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악동 라쿤이 있어요. 요! 네, 라쿤이 한 마리 있고요. 라쿤 옆에는 코아티가 있습니다. 너구리과 동물이네요. 네, 그 옆에도 라쿤 우리가 있는데 여기에는 없네요. 우리가 비었습니다. 아, 저 위에서 자고 있습니다. 아, 저기서 자고 있어서 줌을 한번 당겨 볼게요. 저 위에서 자고 있는 라쿤 한 마리가 보이시죠? 네. 아, 초점 있습니다. 저기.
라쿤이 저기에 있습니다. 네, 저기 보이시죠? 라쿤이 마리 저 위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그러니까 면양이 위에 있던 굴인데 여기에 또 거위류가 있네요. 오. 거위랑 청둥오리랑 사향오리가 있습니다. 거위. 네, 이제 저기에 오늘의 마지막 동물, 이제 물개오리가 있습니다. 물개가 어디에 있을까요? 물개가 있기는 있을까요? 물개가 헤엄치고 있어요. 오타리아랍니다. 물개. 한 마리가 헤엄치고 있습니다. 네, 한 시간 조금 넘게 진양호 동물원을 돌아봤는데요. 호랑이, 곰, 너구리 등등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볼만한 동물들이 많았어요. 원숭이도 있고, 네. 가족과 함께 동물원에 와서 동물들 구경하고 가세요, 모두들. 네, 여기는 진양호 동물원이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동물원 관람을 끝내고 이제 전망대로 갈 겁니다. 진양호 전망대로. 그러면 전망대에서 다시 촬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끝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진양호 전망대입니다. 네, 아까 진양호 동물원에서 한 5분 정도만 걸어오면 있고요. 저기 남강댐을 만들어서 생긴 호수가 아마 진양호 같은데, 진양호에 1박 2일에서도 왔다 갔고요. 지정생존자 촬영지였답니다. 진주성 촉석루에서도 촬영을 했네요. 네, 오늘 수미남은 우리 찐쭈 남매와 같이 진양호 동물원에서 동물도 구경하고요. 여기 진양호 전망대도 왔습니다.
진양호 경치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망대를 보고 이제 저희는 양마산 가는 길을 통해서 팔각정까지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저희는 아직 진양호에 있습니다. 진양호 전망대에서 이제 양마산 가는 길을 통해서 저희는 팔각정자로 가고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팔각정자까지는 대략 한 1.1km 정도 되고요. 여기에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나무 그늘이 엄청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오늘 진주에 와서 진주 진양호 쪽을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요. 여기도 참 볼 게 많습니다. 진양호 동물원 말고도 저 반대편에 남강댐 물문화관이 있고요. 진주에는 촉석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주의 대표적인 게 남강 유등축제가 있죠. 진주에 참 여행할 곳이 참 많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진주에 와서 진주 여행을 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요. 우리 송우조 선생님은 저 다리가 아파서 차에 가 있습니다. 차에 가서 아빠랑 쉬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송우진하고 이모랑 송우진 엄마 그리고 저 수미남 지금 4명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촬영을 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다른 곳에 여행을 가게 되면 또 영상을 촬영해서 또 우리 유튜브에 우리 여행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자, 이렇게 볼래? 여기 서서 봐봐. 왜? 앉아도 보인다. 그래, 앉아도 보인다.
네, 오늘 우리 탐험가 송우주 선생님하고 진주에 갔는데 진주에서 이렇게 또 우리 송우주 선생님이 이모부 간식이라고 이렇게 또 그림까지 그려서 가져왔습니다. 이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요? 자, 카봇 비타민, 하리보 젤리, 그리고 뽀로로 비타민, 탑 프루츠 망고 젤리입니다. 그리고 밀크릿, 마이츄, 그리고 멘토스입니다. 멘토스. 오주가 이렇게 선물로 줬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